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레고 스피드 챔피언 중에서요 칠오팔구구 라페라리라는 어, 레이싱 자동차입니다. 예, 뭐 여러 개 보여드렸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 시간이고요. 자동차는 아마 있는 거 다 보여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저 뒤에 정비하는 시스템도 보여드렸고요. 예, 큰 거, 큰 거 빼고는 다 <laughs> 보여드렸으니까 큰 거는 알아서 구입하시고요. 예, 정가는 이만 구천오백 원인데 어, 뭐 대형마트나 완구점 같은 데 가시면 한 이만 원대 초반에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독특한 휠, 출발, 신호등, 어, 레이서 피, 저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 레고 스피디언 세트를 이용해서 스타일과 빠른 속도로 모두 즐겨보라고 하는데요. 세련되기 그지없는, 어, 라페라리를 타고 경주로를 질주해서 실제로 달릴 수 있는 이 자동차는 페라리 하이브로, 하이브리드 스포츠카의 모든 세부 요소를 빠짐없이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조금 말이 잘못된 게, 어, 실제로 달릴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달리는 거냐면요, 그냥 이렇게, 어, 손으로 밀어서 이게 달리는 거 이란. 예, 그리고 저번에 몇 번 보여드렸지만 요것도 레고에서 나온 건데요. 요거는 이렇게 뒤로 빼시면, 예, 풀 백 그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제품도 있습니다. 저거 있는데 요거는 뭐 그렇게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모형 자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미니 피규어 하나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보시다시피 뭐 별 기능 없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예, 요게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건데 요거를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돼서 조금 정거의 모습하고는 조금 아쉽죠. 그거에 비해서는요. 기존의 다른 제품들도 보면 이게 좀 높이가 좀 높습니다. 아무래도 바퀴는 요거 하게 되면서 낮게 만든다는 게 쉽지가 않아서 그런지, 예, 이렇게 곡선형을 제대로 잘 표시를 못한 것 같은데, 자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나와라 레고야. 자, 프로모션 같은 거 있으면 얼마나 좋아. 그런 것도 없고요. 아쉽습니다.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스티커가 들어있구나. 스티커가 좀 다 다른 제품들에서 스티커가 좀 많이 들어있고요. 어, 이건 자동차 <laughs> 구성이 딱 스티커로 되어 있네. 한층 통, 통째로요. 예, 설명서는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. 어, 좀 왜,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피스가 약간 백육십사 피스로 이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좀 작은 것들로 이루어졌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, 어, 따로 된 것 같고요. 자, 분해를 해볼까요? 이 소리 좋아하신다면서요? 저도 좋아합니다. 네, 레고 블럭 떨어지는 소리, 시몬 들리는가? 레몬 떨어, 레고 블럭 떨어지는 소리를, 예, 이렇게 두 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뒤로다가는 작은 거 따라서 작은 거는 세게 하면 튀면은 큰 거랑 섞이면 헷갈리잖아요. 예, 그리고 그 자동차 알루미늄 휠, 그거를 표현한 거 여덟 개가 들어있는데요. 두 종류가 들어있습니다. 두 종류가 들어있어서 자신이 원하시는 걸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간단히 블록 정리하고 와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조립을 해볼까요? 어떤 차인지 궁금해서 한번 이 라페라리에 대해서 찾아봤는데요. 이탈리아에서 나온 거고요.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도에 최초로 나왔다는데 가격이 무려 십사억이랍니다. <laughs> 야, 일억 사천도 아니고 십사억이랍니다. 십사억. 평생 모으지도 못할 돈을, 야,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벌어야 이런 걸 살까? 예? 연봉이 얼마 돼야 이런 걸 살까요? 자, 일반 그 직장인이나 그런 사람들은 꿈도 못 꿀, 못 꿀 일이고요. 이런 차 뒤에서 받으시면 그냥 인생 종치는 <laughs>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이런 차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동 칠 단이고요. 엔진은 브이십이, 어, 후륜구동이라고 그러고 최고 출력이 무려 팔백 마력이라고 그럽니다. 말 팔백 마리가 끄는 힘이 나온다고 그러는데, 우와, 대단하네요. 뭐 제로백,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까지, 어, 올라가는 속도 시간이 삼 초 미만이라고 그럽니다. 우리하고 상관없는 차니까 그냥 이렇게 만들어놔 봅시다. <laughs> 야, 뭔 차가 이렇게 비싸? 물론 이제 가격에 거품이 무진장 껴있겠지만, 예, 아, 또 무진장 비싸네. 이렇게 단순 심플한 캐릭터고요. 미니 피겨고요. 얘는 뒤쪽에 뭐 이렇게 표시가 안 돼 있네. 가슴에 그냥 페라리하고 이탈리아 로고가 살짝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머리 끼워주시고요. 머리 된다. 헬멧 끼워주시고 앞에다가 유리 끼워주십니다. 이렇게 하시면 완성인데, 꽤 단순하면서도 꽤 귀여운 느낌 예, 되어 있고, 얘는 뭐 트로피 같은 건 없고, 예, 그냥 요것만 딸랑 들고 있습니다. 제품에 따라서 이렇게 트로피가 있는 제품도 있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보실 거는 뭐 별도 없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신호등을 만들면 되는데, 예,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이 위에다가요, 저번에 한번 짝퉁에서 이런 거 했던 것 같은데, 맨 위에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빨간색 끼우시고, 그 다음에 주황색 끼우시고, 그 다음에 녹색, 녹색인데 우리는 파란불이라고 그러죠. 예. 파란불 끼우셔서 이렇게 신호등을 마련해 두시면 되게 쉬웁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어, 백사십억짜리 <laughs> 자동차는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, 자, 그런 꿈도 좋을 것 같아요. 예. 나는 평생 죽기 전에 어, 라페라리를 몰아보겠다. 예, 물론 이제 좀 여러분들 나이 드시고, 예, 좀 시간이 지나게 되면 더 좋은 차량이 나오면서 이 차 가격이 나, 내릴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뭐 미래를 위해서 한번 나중에 한번 몰아보겠다라는 그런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남자가 태어나서 이런 거 한번 몰아봐야지 라고 하시는 건 뭐 자기 자유니까. 예, 어떤 사람들은 야, 무슨 뭐 그런데 쓸데없는 데다가 돈을 쓰냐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어, 나는 한번 꼭 진짜 몰아볼 거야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뭐 알아서 <laughs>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룰 수 없는 꿈이죠. <laughs> 백사십억이라.
나중에 뭐 중고차 나오면 한 십억이면 살려나? 십억도 작은 돈이 아니죠. 자, 돈키호테에 나오는 그, 그 소설이죠. 소설 돈키호테가 나오는 그 뮤지컬 중에, 어, 그게 이름이 뭐더라? 어, 맨 오브 라만차라는 그 뮤지컬이 있어서 되게 유명한 게 있거든요. 예, 영화로도 있고, 예, 뮤지컬도 있고, 하여튼 외국에서 되게 유명하고, 우리나라에서도 상영해서 뭐 조승우 씨나, 그다음에 또 한 번 누구 있더라? 하여튼 거기에 보시면 그 돈키호테가 그 자신의 꿈을 쫓아서 사는 사람이잖아요. 거기서 그 노래 중에서 여기 스티커 십 번 붙이라고 그러는데, 임파서블 드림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 예, 불가능한 꿈이란 얘기죠. 예, 노래 가사가 참 멋집니다. 나중에 저 더 크셔서 기회가 되시면 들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노래는 한번 지금 들어보셔도 찾아보시면 들, 들 겁니다. Impossible Dream, Mission Impossible 할 때 그 임파서블이죠. 그 꿈 이룰 수 없어도 뭐 그런 얘기죠. 예, 저도 가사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, 그 꿈 뭐, 뭐 싸움 이길 수 없다 해도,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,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 하는 그 돈키호테. 참 어떻게 보면 돈키호테가 뭐 풍차를 향해 공격을 하고 그런 또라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, 어, 뭐라 그럴까, 자신의 꿈을 향해서 그냥 돌진하는 참 멋쟁이죠. 비록 그 꿈을 이뤘는지 못 이뤘는지는 여러분이 그 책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도요, 음, 하나쯤은 아, 나는 평생 이 꿈은 이룰 거야 라는 그런 그 뭐라 그럴까, 비전이라고 그럴까, 꿈 하나 가지, 가지시고 그 꿈 이룰 수 없다 해도 언젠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한번 차곡차곡 그 계획을, 어, 이루어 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에, 그러다 보면 그 누가 그러더라고요. 그 니체가, 니체가 그랬나? 누가 그랬나? 예. 하여튼 그, 그 꿈이나 목표를 가지고 살, 그, 그 안에서 자꾸 고민하면서 살다 보면 언젠가 그 꿈 속에, 그, 그 뭐야, 그 답 속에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고 그러거든요. 물론, 어, 그냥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그냥 맨날, 아, 나는 백사십억 자동차 가질 거야 라고 하면서 맨날 누워서 텔레비만 보고 계시면 그럴 일은 전혀 없겠지요. <laughs> 전혀 없겠지만, 예, 여러분들이 그러기 위해서 뭘 할까 고민하고 공부하고, 예, 노력하시다 보면 언젠가 백사십억짜리 페라리 자동차를 타고 계시는 여러분이 되시 있을지 않을까 싶네요. 예. 근데 참, 이제 그 정도로 큰 돈을 벌려면, 어, 뭐라 그럴까, 정상적인 뭐 직장인 생활을 해서, 예. 솔직히 뭐 삼성 같은데 이사 뭐 그런 거 되는 분들도 그거 힘들 것 같은데, 그쵸? 임원 그런 거 된다 그래도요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이건희 회장 <laughs> 정도 돼야, 예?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요. 똑같은 거 하나 만드셔서 반대쪽에다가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, 이렇게. 이게 맞나? 예, 맞을 것 같네요. 하여튼 파이팅 합시다. 우리 모두 자신의 꿈을, 어, 하나씩 하나 생각해 보시고요. 기왕에 사는 거 꿈이라도 꾸면서 뭔가 도전해 가면서 멋지게 하시는데, 그게 뭐 자동차들가 좋을 수도 있고, 예. 어떻게 보면 그 세상에서 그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. 약간 그 또라이들. <laughs> 그렇잖아요. 예. 그 예를 들어서 어, 그 뭐 라이트 형제 같은 거 아주 유명하죠. 예, 비행기 처음에 날다고 했을 때 그 뭐 옆에서 다 뭐라고 그러겠습니까? 손가락질을 했겠죠. 저런 미친놈 뭐 하는 짓이야. 예, 했지만 라이트 형제가 돈을 많이 벌었는지 안 벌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하여튼 라이트 형제 때 덕분에 이제 우리들이 비행기를 타고 외국 갈 수 있는 거고요. 가장 흔한 거 얘기해 볼까요? 여러분 지금 인터넷 쓰는 거 보면 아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죠? 어, 이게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, 몇 년 전까지는 아니다. 한 이십 년 전이라 합시다. 이십 년? 이십 년 전에는 이제 막 그게 생겼을 때거든요. 어, 이십 년 전에 생겼을 때, 음, 한 이십 년 지나서 한 십 년 전쯤? 십 년, 십오 년 전쯤, 예, 외국에서 그 인터넷에 대해서 배우고 와서 한국에 와서 강연을 한 사람이 있다고 그러더랍니다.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 다음 이재용 사장인 것 같은데, 그 사람이 그 경제연구소, 그 우리나라에서 난다긴다 하는 그 똑똑한 사람들 모인 데서 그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앞으로 미래에는 인터넷으로 모든 것을 할 겁니다. 음, 끼는 게 어떻게 끼는 거야? 예, 이렇게 이쪽에다가 껴주시면 되고요. 예. 앞으로는 인터넷도 저기 인터넷 저 인터 저 뭐야 은행 뱅킹도 어, 그걸로 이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하나 <laughs> 만드시고요. 아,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려니까 힘들다. 잠깐만 스티커 붙이고요. 예, 하여튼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. 하여튼 앞으로는, 어, 인터넷 뱅킹도 그걸 할 거고, 어, 이, 쇼핑도 집에서 할 거고요. 이제 메일 같은 거 보내는 것도 편지 안 쓰고요. 다 이, 이메일로 쓰고 막 그렇게 할 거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, 저 미친놈 하면서 다 나가버렸답니다. 예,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. 그 시골의사 박경철의 뭐 행복한 삶을 대한 얘기 강연해 보시면 있습니다. 있는데 하여튼 네, 다 사람들이 나가면서 어휴 저 미친놈 <laughs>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죠. 어, 야, 이렇게 당연한 거를 왜 그때 사람들 생각 못했을까? 예, 라고 생각을 하는데, 예, 지나고 나면 다 그냥 아유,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를 보지 못하면은, 어, 그냥 뭐 평생 그러고 사는 거죠. <laughs> 예, 이렇게 하고 이제, 이제 안정화로 끼워주시면 되는데요. 아이고 아이고 잘못 봤다. 비단 그게 그것뿐이었을까요? 인터넷뿐이 아니었을 겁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도 참 스마트폰을 보면, 스마트폰 나오기 전부터, 애플이 만들기 전부터 아, 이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생각만 했죠. <laughs> 생각만 했었는데, 예, 하여튼 애플이 나와서 큰 히트를 치기도 했는데, 돈 버는 사람들은 그런 걸 찾아내는 사람들인 것 같더라고요. 그냥 평범하게 직장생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돈을 어떻게 차곡차곡 버시는 거 있겠지만, 그거는 그냥 자기 혼자 한 뭐 몇억 벌어서 살아가는 건 가능하겠지만, 진짜 떼돈을 벌기 위해서는, 예, 그 남이 못 보는 거, 그런 걸 찾으셔야죠. 자동차 같은 것도 그렇죠. 지금 보면 아주 자동차 당연한 거죠. 자동차 처음에 만들었을 때, 어, 그 누가 만들었더라? 아, 헨리포드. 헨리포드가 이제 처음 만든 건 아니고 이제 상용화 시키기 위해서 만들었는데, 그 당시 그 미국 언론들이 아주 조롱을 했답니다. 그냥 이건 웃기는 거가 아니고, 어, 참 이게, 이게 성공할 수가 없어, 바보야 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, 아니 기차를 타면, 어, 한꺼번에 빨리, 어, 더 저렴하게 움직일 수 있는데 누가 자동차를 하나씩 사가지고 타냐 라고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. 근데 그렇게 했을 때, 어, 물론 이제 헨리포드는 돈을 많이 벌었겠고요. 우리는 돈을 어떻게 버냐? 그 중에 그 돈 버는 사람 중에 재밌는 얘기 중에, 그럼 우리도 자동차를 만드냐? 그 시-, 이게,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? 안 되죠. 예, 안 되는데 그 사람은 어, 어떤 사람은 이제 그 생각을 했답니다. 땅이 좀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자동차는 못 만들 것 같고, 근데 자동차는 앞으로 자기가 봤을 때 대세, 대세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자기가 갖고 있는 땅들을, 예, 주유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주유소를 만들, 아주 요지에다가요. 요지 또 땅도 막 사고 그래서 그렇게 돈 벌었다는 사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즘 또 자주 쓰는 핸드폰, 그것도 아주 당연한 거죠. 이 편리한 걸 왜 안 써? 라고 하시겠지만 옛날 사람들은 또 그렇게 생각을 안 했죠. 어, 부모님한테만 물어보십시오. 옛날에는 그 삐삐라는 거가 있었거든요. 삐삐라는 게 있어서, 어, 삐삐 치면은 이제 이, 이, 이쪽으로 전화를 줘라, 예, 라고 하게 돼 연락을 뭐 주는 그런 거 방식이었는데요. 이거 어디다 끼는 거야? 예. 근데 그러다가 이제 핸드폰이 나왔죠. 핸드폰이 처음으로 나왔는데, 어, 그때 핸드폰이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이 무진장 비쌌습니다. 초반엔 다 뭐든지 그렇죠. 가격이 무진장 비싸가지고 뭐 몇백만 원 뭐 하고도 그랬다고 그럽니다. 그랬다고 그러는데, 어, 한 그 박경철이라는 그 의사가, 예, 그 되게 그분 유명한 분이거든요. 시골 의사 박경철이라고. 예, 그분이 하여튼 그 핸드폰을 샀는데 그게 너무 좋, 이게, 이건 진짜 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친구들한테 가서 그 얘기를 했답니다. 야, 앞으로 세상은 이 핸드폰이, 어, 크게 세상을 바꾸지 않을까? 라고 얘기를 했더니 친구들이 그럽니다. 이런 멍청한 놈 같으니라고. 음?
아니, 삐삐 한 달에 만 원만 내면은, 어? 편리하게 아무데나 호출해서 쓸 수 있는데 누가 그 비싼 핸드폰 기계를 사고 전화요금을 내겠느냐. 예, 그랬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시골 의사 그 사람이 그 아까 그 말한 그 인터넷이 발전한다고 했을 때 그 시골 의사 그분도 아, 저 미친놈하고 <laughs> 같이 나가려고 그랬는데, 어, 그분은 차가 없어서 못 나가고 앉아있었다고 그러는데, 딱 그때 그 데자뷰 같은 거죠. 그때 생각이 나는 겁니다. 나중에 인터넷이 대박이 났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거 보면서 남들은 저렇게 앞서 나가는데 나는 앞서 나가지 못했을까 생각을 했었는데, 그래서 그분이 어, 이거는 내가 옛날에 당했던 걸 똑같이 당할 수는 없다. 뭔가 나도 하나 해야겠다. 어, 한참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 이동통신, 예, 지금이야 뭐 에스케이텔레콤이죠. 예, 그 주식, 그 전에 아마 뭐 서울 이동통신인가? 국가, 그때 아마 이제 공기업 그런 거였을 거거든요. 그때 그 주식을 사가지고요. 뭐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몇백 배, 예, 이득을 보고 팔았다고 합니다. 예. 근데 뭐 그거는 뭐 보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. 뭐 그렇게 여러분한테 <laughs> 주식 투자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하여튼 그런 거를 내다볼 수 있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? 예, 우선 뭐 공부를 하시고 좀 사고를 조금 다양하게, 예, 가지시고 뭐 인문학적으로 공부하라는 얘기도 많잖아요. 예, 그런 거 하시면서, 예, 미래를 준비해 나가시고, 예, 뭔가 그런 걸 위해서는 조금 직장 생활하는 뭘 하시든 우선 그 총알이라고 그러잖아. 그 기초 자금. 그것도 나중에 진짜 그런 아이템이 보여도 뭔가 돈이 있어야 하든지 <laughs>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. 예, 그때까진 열심히 벌으셔야죠. 자, 페라리 로고인데요. 말 이렇게 서 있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하실 건 많습니다. 하실 건 많고, 또 앞으로 십 년 후에는 또 뭐가 그렇게 될까요? 우리가 지금 봤을 때는 아, 이거 뭐 이게 뭐 되겠어? 라고 하는데 또 각광받고 있다고 그러는 거 뭐 다양한 것들이 많잖아요. 에, 그거를 이제 찾는 거는 각자의 몫이죠. 어떤 사람은 그거 믿고 했다가 쪽박찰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사람은 진짜 그거를 성경지명으로 잘 봐가지고 대박 날 수도 있는데, 에, 여러분들은 어떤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끼우는 거야? 어, 뒤쪽이구나. 뒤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페라리 로고 멋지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번엔 하얀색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서 안정화해 주시고요.
하, 하여튼 뭐 우선은 공부하시는 것밖에 없을 겁니다. 예, 공부하시면서 좀 견문을 다양하게 넓히셨으면 좋겠어요. 예, 가장 좋은 게 그 specialist하고 generalist라고 그러는데, 스페셜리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어떤 특정 분야에 예, 쭉 빠진 사람입니다. 예, 그리고 generalist는 건 좀 다양한 부분을 좀 그 공부하고 뭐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레고로 친다면은, 어, 난 레고 중에 난 레고 테크닉이 최고야. 아이, 딴 거는 마음에도 안 들어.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, 어, 뭐 generalist 같은 사람은 저 같은 스타일이죠. 그냥 레고 짝퉁이고 정품이고, 어, 그냥 골고루 다녀 만져보는, 예, 그런 스타일인데, 어떻게 보면은 전문적인 지식은 얕죠. 예, 하지만 그 뭐라 그럴까, 다양한 지식을 배우는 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처음 나왔을 때 대단하다고 하겠지만, 아이폰 전에도 스마트폰 있었고요. 저도 아이폰 전에 삼성에서 나온 스마트폰을 사용했었습니다. 근데 스마트폰이라는 거 보시면, 예, 기존에 있었던 거를 다 조합한 거거든요. 사람이 요즘 와서 세상에서 사람이 세상에 그 한 번도 없었던 거를 만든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기존에 있던 거 갖고 이제 조합을 하시는 거죠. 예, 현재 나와 있는 제품들이 다 그런 것 같고요. 그러는 건데, 그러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면에 대해서 알아야겠죠. 예, 이제 같은 경우에는 뭐 노하우라고 그래가지고, 어, 내가 그 지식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가 이제 중요했었는데, 이제는 노하우가 중요한 게 아니고 nowhere라고 그래가지고, 어, 이게 정보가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얘기죠. 예, 어차피 이제 정보는 인터넷에 다 수많게 널려 있는데, 널려 있는 것 중에서 그 중에서 이제 그 돈 될 만한 거, 쓸만한 지식을 조합해서, 조합해서, 예, 상품으로 만드시는 게 여러분이 하실 일이 아닐까 싶네요. 자, 얘기하는 중간에 거의 다 끝나갔습니다. 야, 오늘은 뭐 첨단 자동차를 만들면서 첨단 얘기를 한다. <laughs> 음, 이거를 끼우려는데 어디다 끼우려는 거야? 뒤쪽에다 끼우려는 것 같고요. 어, 얘기하다 보니까 <laughs> 뭘 내가 뭘 조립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스티커지를 한번 또 열심히 또 붙여볼까요? 오 번 스티커, 오 번 페라리라고 써있는 글자고요. 하여튼 음, 공부 많이 하시면서요, 다양한 사람의 의견들 접하시고 그 수밖에 없죠. 찾아가고, 그리고 그런 거 들으면서 하, 남의 거를 이제 따라 하시는 게 아니고요. 저, 저, 활, 활용하고 응용하고 그러시는 거죠. 나한테 좋은 방법 찾고. 예.
그러시는 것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만의 뭔가 찾으시고 자신만의 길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여러분도 대박 나셔서 나중에 이런 거 라페라리 그냥 몰고 다니시면서 하시고, 나중에 제가 뒤를 박았을 때 용서해 주실 수 있는, 아, 그걸 그 신문 보니까 그거 안타깝더라고요. 그 뭐 사억 얼마짜리 차 뒤를 받았는데 뭐 일억 얼마 나와서 그 한 사람의 그 연봉 삼 년치 오천만 원이면 그 사람도 연봉이 적은 게 아닌데 삼 년을 뒤에서 자동차만 박았다고 그거를 평생 갚아야 된, 삼 년 동안 한 푼도 못 쓰고 갚아야 된다니, 그런 황당한 일이 참. 물론 아직 뭐 정확한 얘기는 안 나왔는데 안타깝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요 투명 블록 위에다가 요거 이렇게 끼워주시고, 예, 뒤에다가 요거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, 오, 꽤 멋지게 나오는데요. 꽤 멋지게 나오고, 앞쪽에다가 유리 이렇게 덮어주시면, 예, 완성입니다. 완성이 아직 완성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어, 바퀴만 끼우면 되겠죠. 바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는 다 붙였죠. 다 붙였고, 자, 고무 바퀴에다가, 예, 요거 휠셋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어, 요 휠셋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자신이 원하시는 거 붙이시면 되는데, 요건 좀 너무 단순하니까 별자로 붙여보겠습니다. 별자로 붙여보시는데, 나중에 띄고 싶으시면 요거 얘, 저, 요, 요거 있잖아요. 무기가 아니고 요거, 요거 뒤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톡 빠지거든요. 그렇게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나중에 휠셋 갖고 계시다가 활용하실 때면은 참고하시고요. 지금은 이렇게 끼워 버립니다. 끼려면 귀찮다. 이걸로 그냥 이렇게 안 빠지나? 빼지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바퀴 하나, 둘, 셋, 네 개 껴주시면 완성입니다. 오, 이거 괜찮네. 단순 좀 심플하면서도 꽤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오, 마음에 든다. 개인적으로 여지까지 조립한 자동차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드네요. 자, 우선 기사를 한번 태워봅시다. 짠짜자잔. 딴 것들은 너무 스티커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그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저기는 회색 자동차랑 거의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, 회색 자동차는 좀 색깔이, 색감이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, 자, 앞쪽의 모습입니다. 아까 보셨던 거에 비해서 좀 높, 높긴 높죠? 이따 다시 사진하고 비교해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쫑용용용용용용 이쪽의 모습이고요. 자, 옆쪽의 모습입니다. 역시나 좀 두꺼운 게 아쉽긴 한데 저런 식의 느낌이고요. 자, 이쪽에 대각선의 모습, 이쪽이 제일 멋있게 나온다. 그리고 뒤쪽 보시면 페라리 로고에 배기통 그렇게 되어 있고, 그런 거 좀 되게 톡톡톡 튀어나오게 해주지. 그런 거 좀 아쉽다. 이만 원짜리라서 좀 대충 했나? 예, 뒤쪽은 이런 모습이고요. 바닥 쪽은 별로 볼 건 없고, 뭐 아까 움직이는 건 없고요. 그냥 이렇게 밀어서 움직이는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총한, 저기 총이란다. <laughs> 저기 신호등 하나 있고요. 자, 라페라리. 자, 자, 이게 앞면의 모습입니다. 비교를 해보면 좀 많이 다르죠. 예, 두께부터 슬림한 그런 것도 많이 다르고, 옆모습인데 옆모습도 보시면 많이 다르죠. 뭐 앞쪽이 두꺼운 게 확 다른데, 그렇고 뒤쪽의 모습을 보시면 저렇게 이쁜 곡선형인 게 좀 빠지긴 하네요. 그리고 문, 이거 문 안 열립니다. 아무것도 되는 <laughs> 기능 없고요. 예. 아, 이거 문 멋있게 열리네. 그리고 위쪽에 이런 모습인데, 예. 좀 다른 자동차 같기도 하는 느낌이, 느낌이기도 하고, 그 유리 정도만 아주 그냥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, 그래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나온 자동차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요것도 이쁘긴 한데 이건 좀 너무 지저분하죠? 예, 스티커를 너무 많이 붙여놔가지고 그랬는데, 어, 요거 샘플 많이 겠고, 요게 어떻게 보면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빨간색이 훨씬 더 색상이, 예, 이쁘게 좋은 것 같고요. 요거는 노란색 자동차인데 좀 약간 투박한 느낌? 어, 이라고 그럴까? 예. 그리고 요거는 저 벤츠에서 나온 이제 에프원 레이싱카인데, 이거는 저 뒤에 그 정비 시스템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. 정비 시스템은 저번에 보여드렸죠. 두 번에 나눠서 보여드렸는데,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. 총 다섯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. 다섯 가지가 아니구나, 네 가지구나. 어, 차량은 네 가지만 판매를 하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저 뒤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뒤에 들어가는 제품이고요. 어, 이렇게 네 종류가 되어 있는데 드디어 다 하나씩 조립을 해봤네요. 요 제품들이 있고요. 어, 여기 설명이 있는데, 네, 여기 써있죠. 그리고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다 조립을 해봤고, 요것도 정비 시스템 저 뒤에 있는 거 아까 보여드린 거 그거고요. 요거 이제 스타트 장면이야, 꼬린 장면이야, 스타트 장면이구나. 예, 요 장면인데 요것도 좀 비싸서 못 사겠고요. <laughs> 요것도 이제 정비팀 뭐야 트럭인데 이것도 꽤 비싸겠죠? 이게 아마 제일 비쌀 것 같은데 두 개는 뭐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. 예. 미니 피규어 온라인도 있고 뭐도 있고. 오, 몇 개가 더 나온다는 얘기네. 그러면 지금 하나, 둘, 셋, 세 개. 요건 저기 한 거고, 다섯 개 한 거고. 아, 이거 봐. 아니네. 요거, 요거 지금, 아, 이거는 여기 들어가 있다는 얘기구나. 아, 여기 하나, 둘, 세 개가 더 있, 아, 없는 차가 그 얘기구나. 에이, 다 나온 거네요. 예. 하여튼 지금 못 해본 건 한 대, 두 대, 세 대 정도인데, 아, 저건 또 차량이 이쁘네. <laughs> 예, 하여튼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안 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요. 예, 차량 멋있는데, 어, 뭐 이런 거 에프원 차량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셔서 한 대 정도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개인적으로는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? 저거는 뭐든 해. <laughs> 뭐 그때그때 기분은 다른 것 같은데 색상 따라 모양 따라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별 기능이나 풀백 기능 그런 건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